더 의심스럽고 좀 이제 소름 끼치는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이 코드가 굉장히 의도적으로 숨겨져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딥시크 전문 종군 기자 에러입니다. 딥시크 R1 출시 이후로 엄청난 화제가 있으면서 미국의 규제 그리고 제재도 점차 강화되는 모습이죠. 여러 국가들이 딥시크 사용을 금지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미국의 우방국들이라던가 미국 중심의 여론일 수도 있겠지만도 캐나다의 한 보안업체에서 딥시크 웹사이트 로그인 페이지에 숨겨진 코드가 있다. 이 코드가 중국 국영의 통신사인 차이나 모바일로 사용자의 로그인 정보라든가 이런 기타 정보들, 민감한 정보를 보낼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파장인데요. 그 사이버 보안 회사가 발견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미가 진짜 맞는 건지, 미국이나 이제 북미 쪽 서방 국가들의 음모인지 아니면 진짜 위험한 것인지 요거를 기술적으로 좀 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월스트리트 저널인데, 자, 법 만드는 사람들이 push하고 있다. 뭘 하고 있다? 딥시크 앱을 금지시키는 거를 지금 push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 지금 나오고 있죠. 어디야? 미국에 있죠. 미국. AP통신에서도 이 AI 앱 딥시크를 금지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뒤에 보면은, 자, 딥시크가 컴퓨터 코드를 가지고 있다. 무슨 코드를 가지고 있냐? 뭔가를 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사용자의 로그인 information을 Chinese State Owned Telecommunication Company, 이게 중국 국영 통신회사라는 거죠. 우리나라 치면 뭐 SKT 같은 거죠. 이러한 정보를 제공했는데 이 얘기가 뭐냐? 요게예요. Feroot, Feroot라고 읽어야 되나요? 이 캐나다 보안 security 회사입니다. 여기서 실제로 얘기를 한 것이, 자, 우리가 밝혀냈다. 뭘 밝혀냈느냐? 딥시크에 숨겨진 코드를 보내는 거를 발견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일단 해당 코드가 사용자가 딥시크에 로그인할 때 device 정보를 캡처하고 이걸 통해갖고 사용자의 신원이라든가 검색어라든가 온라인 활동 같은 거 이런 것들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라는 코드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집된 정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국영통신사인 차이나 모바일, Chinese Government Controlled Telecom 여기에다가 전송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차이나 모바일에서 cmpassport.com이라고 돼 있는 요 주소로 정보를 보낸다고 돼 있는데, 더 의심스럽고 좀 이제 소름 끼치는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이 코드가 굉장히 의도적으로 숨겨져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애초에 어떤 기기를 사용하는지, 어떤 OS를 사용하는지, 네트워크 IP 주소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수집하는 것도 이미 나와있긴 했는데, 그거를 이 cmpassport.com이라고 하는 요거에 보냈는데 이게 hard coding이라고 합니다. 그 hidden code로 숨겨져 있었고, 심지어 그 숨겨져 있는 코드가 사람들이 좀 이렇게 개발자들이 봐도 그냥 바로 이렇게 판단이 쉽지 않게끔 굉장히 이게 똘똘똘 막 그 variable이라든가 이런 정의들을 복잡하게 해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분 아십니까? 로버트 마틴. 이분 clean code라고 코드를 짤 때 우리가 특정한 variable을 정의할 때, 그러니까 어떤 명령어라든가 우리 A는 B 더하기 C 뭐 이렇게 코딩을 할 때 누구나 볼 수 있도록 뭔가 법칙, 규칙에 따라서 그리고 indent도 잘 줘가지고 계층적으로 코드를 짜야 사람들이 잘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식으로, 자, 그런 룰대로 해야 현대사의 이 코딩 여러 개발자들이 엉겨붙어서 서로 열심히 개발을 해야 될 때는 서로 좀 알기 쉽게 modular해서 개발할 수 있다. 그래서 clean code 개발자분들이 많이 보시죠, 이거. 근데 딥시크의 이 부분은 코드 내 변수명이라든가 함수명 이런 것들이 의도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게 바뀌어져 가지고 외부 분석가가, 외부 개발자들이 이걸 보려고 해도 그 코드의 목적이라든가 작동 방식을 파악하기 어렵게 의도적으로 만들었다라고 판단이 된다는 거예요. 이 캐나다 보안 업체의 말에 의하면요, CEO가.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이게 정상적인 로그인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백그라운드로 돌면서 사용자의 데이터를 외부에 유출하면서 아까 이 cmpassport.com이라고 하는 요로 정보를 보낸다라고 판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cmpassport.com이라는 것도 이 주소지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게 하드 코딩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드 코딩 됐다라고 하는 게 보통은 이게 뭐 ID, name, 코드, 아이콘 이런 것들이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이 쓸 테니까 이런 것들을 다 변수를 가지고 요청이 올 때마다 뭘 프린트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코딩 할 텐데, 이런 식으로 변수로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이 DeepSeek R1을 사용하기만 하면은 딱 지정된 특정 주소에 해당하는 URL로 정보를 보내게끔 딱 들어가 있었다. 이거는 의도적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 보통 이렇게 하드 코딩 돼 있지 않고 암호화되어 있다라고 하거나 이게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업데이트되고 URL도 바뀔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켜지지 않은데 로그인 할 때부터 이러한 정보가 하드 코딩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드 내에 아예 딱 그 값이 고정돼 있는 거예요, 로그인 할 때. 그러니까 서버 주소라든가 암호화 키라든가 이런 중요한 정보가 바뀌어야 될 경우에는 소스 코드를 다시 수정하고 다시 배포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특히나 이 민감한 정보는 하드 코딩 되면은 이게 아예 악의적으로 사용자 애플리케이션을 빼갈 수도 있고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물론 특정 서버의 URL 자체를 하드 코딩하는 거가 항상 보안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에요. 얘네들이 DeepSeek를 이용할 때마다 이 정보를 뭐 차이나 모바일로 보내가지고 뭐 로그인도 필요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냥 고정된 걸로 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다만 이게 지금 보내고자 하는 것들이 민감한 정보가 되고 그동안 중국에서의 어떤 시큐리티 관련 문제가 있다 보니 이런 것들이 이슈화가 되는 건데, 이러한 정보들이 사용자 동의 없이 의도하지 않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제3자잖아요. 중국 국영통신사라고 하는 게 제3자인데 거기에 왜 하드코딩된 URL로서 이걸 보내야 되느냐. 이러한 거에 대해서 우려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지금 급하게 틱톡처럼 막으려고 하고 있고, 사실 딥시크 홈페이지 가서 이 Start Now를 누르시고 Privacy Policy라고 한 거 눌러보시면은 지금 이 모델을 오픈으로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픈으로 푼 걸로 가지고 뭔가 개조를 해서 만드는 그 LLM에 대해서는 Developed by Developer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픈 모델로 풀었잖아요. 이거를 가져와 가지고 개조해 가지고 오픈 플랫폼으로서 딴 데 풀었을 때는 이러한 것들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프라이버시 정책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반대로 이 딥시크 홈페이지를 통해서 쓰는, 그러니까 딥시크의 웹 서버를 통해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듯이 우리 챗GPT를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잖아요. 그 서버에 접속해하고 챗GPT, 그러니까 오픈AI의 서버에 접속해서, 정확하게는 마이크로소프트 주로 돼 있겠죠. 그런 서버를 활용해서 할 때에는 이런 프라이버시 정책이 적용이 되는데 어떤 정보를 collect 하냐라고 봤을 때 이 프로필 정보죠. 휴대폰 전화번호, 비밀번호, 이메일 어드레스 이런 정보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입력하고 있는 것들, 채팅 히스토리라든가 좀 기술적인 인포메이션이라고 돼 있는 거는 우리가 키보드를 어떻게 치는지, 어떤 패턴으로 어떤 리듬으로 치는지, IP address라든가 어떤 시스템 language를 쓰는지, 어떤 휴대폰을 쓰고 있고 어떤 OS를 쓰느냐 이런 것까지도 다 수집을 한다라고 되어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근데 또 우려되는 게 이 부분이죠. 이 개인정보라고 하는 것들이 어디 저장되냐? May be stored on a server located in outside of the country where you live. 네가 살고 있는 바깥에 저장될 거다. 근데 그게 어디냐? People's Republic of China. Republic of China는 대만이고 People's Republic of China 중화인민공화국이잖아요. 요게 중국입니다. 자, 이러한 고지가 있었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사실 정황 증거긴 하죠. 코드가 난독화되어 있고 정상 기능이 이제 통합되어 있다 보니까 사용자가 이렇게 뭔가 바로 파악하기 어렵게 돼 있으면서 이 차이나 모바일로 보낸다. 아, 좀 뭔가 찝찝하다라고 하는 얘기들인 건데, 근데 제가 아무리 이 Feroot에서 발췌한 것들을 뭐 좀 자세히 뭔가 보고서를 보려고 해도 그 정보가 안 나와 있더라고요. 원래 좀 그 소스를 봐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더라, 우리가 조사해봤더니 이렇더라 라는 얘기만 있어갖고 추가적인 내용이 좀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어서 저도 follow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중국 내 서버에 그대로 저장되는 건 맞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미국도 마찬가지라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미국에서 중국을 견제하려고 DeepSeek 때문에 야, 돈 많은 big tech들만 AI 개발하려고 했는데 그 환상을 사실 중국이 깨졌다, 약간 이런 지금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AI 관련해서 정부 차원에서 막 논의가 되고 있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 더 이렇게 약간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도 약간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도 의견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DeepSeek 자체가 그냥 정말 돈 안 들면서 했다라는 거는 여러 과정 통해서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든 건 아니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H800이 뭐 몇천 개 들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H100 다 합쳐도 이제 한 10,000개 될까요? 10,000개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하나의 덩어리로 엮어서 할 수 있는 그런 하드웨어 인프라가 안 구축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국은 훨씬 더 뒤로 해서 많이 얻었을 거고, 그 다음에 화웨이에서 지금 어센드 시리즈 토대로 해가지고 추론도 했으니까 하드웨어가 충분히 구축되어 있는 것도 맞아요. 사실 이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error에서 짧은 영상들 이렇게 유튜브 대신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봐주시고, 또 뉴스들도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얘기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정보 얻어가시고, 자, 해외 채널도 열었습니다. 영어가 편하신 분들 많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